요번에는 가정에서 보통 보면 건전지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여러 가지 종류의 건전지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건전지들이 썼는 거라든지 또는 서랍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약이 남아 있는지 아니면 다 쓴 건지 버려야 될지 이런 걸 갖다 판단하기 뭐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측정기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비싸지도 않아요. 정말 싸요. 예. 자, 요렇게 생긴 건데, 제가 그렇다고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가성비가 좋아서 금액도 싸고 또 측정하기도 간편하고 해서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예, 쿠팡에서 검색하셔서 주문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는데 여기에 맞게 건전지를 여기 마이너스를 밑으로 두고 이렇게 해서 갖다 대면은 여기 바늘이 보이시죠? 바늘이 이렇게 녹색으로 가면은, 녹색으로 가게 되면은 이게 그 건전지가 아직 충분히 쓸만하다라는 거죠. 아직 꽉 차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크기에 상관없이 요 작은 거, 요걸 작은 거 같은 경우에 여기에 비해서 요거는 보통 좀 큰 거, 중간 크기죠. 요게 제일 작은 크기인데 요것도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위치시키고 이렇게 갖다 대주면은 현재 상황에서 이게 어떤 상태다라는 게 나타나죠. 이거 충분히 쓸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빨간색으로 나타나, 빨간색 부분에 바늘이 가게 되면 이제 그 건전지는 이제 수명이 다 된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건 버리시면 돼요. 건전지 수거함이 따로 있죠. 거기다가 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몇 개를 싸가지고 사무실에 하나 또는 집에 하나 이렇게 제가 주로 활동하는 곳에 갖다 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향에도 하나 갖다 뒀어요. 우리 모친께서 계시는 제 고향이 청도 운문이거든요. 청도 운문에 있는 우리 고향집에도 이걸 하나 갖다 뒀습니다. 여러분도 유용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